정도.
오, 사, 삼, 이, 일. 충격파.
일 번 폭탄.
Four, three, two, one.
당신에게 순간이동.
오물 다음 대포예요.
도망치세요. 충격파.
어, 본진, 본진.
자, 피했어요. 이 폭탄.
보스 도발. 도망치세요. 사, 삼, 이, 일.
축소 안 밟게 조심.
보스 도발. 충격파.
하세요.
오태님 파랑.
어씨.
오태님 빨강. 도장님 빨강.
테리나 초록. 오태 초록, 테리나 파랑. 나.
도장님 노랑.
보스 도발.
그리고 테리나 노랑. 저.
도장님 보라, 보라.
내려요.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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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삼, 삼 폭탄이에요. 다 일단 저쪽으로 가세요.
도망치세요.
제가 죽순, 오케이.
충격파.
대포. 터지고 이동할게요. 이동.
도발 지금. 그냥 제가 사폭탄 넘어갈게요.
사폭탄 웜홀.
어, 아씨.
웜홀 유도.
당신에게 순간이동. 도망치세요.
이제.
다이아 기둥으로 이동.
사, 삼, 이, 일.
충격파.
아직 뿌묵 넣지 마요.
저 가는 중인데 힐 좀. 있어요.
넣어요.
사, 삼,
힐러 탐각 잡으시고.
일.
아직 아니에요.
네.
타세요. 움직이지 마요. 너님 근처에 아무도 없으면 슬슬 빠져줘요.
하이펜님 노랑, 노파크님 빨강.
보라색.
하이펜님 녹색, 노파크님 보라.
녹색.
하이펜님 파란, 노파크님 파랑.
노랑색, 옐로우.
도망치세요.
저, 거죠.
힐러 마나 물약 준비. 빠져서 돼요.
하나 드세요.
단계 전환.
타지 마요.
네, 타는 거 아니에요.
사, 삼,
가운데로 오세요. 육 폭탄이에요, 육 폭탄. 저 초록색, 보라색 기둥.
육 번 자리 보세요. 육 번. 지금 로트에서.
타지 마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삼, 이, 일.
육 번.
당신이 대상입니다.
가세요, 폭탄.
저 도트 일죠.
홍목 좀 넣어주시고. 타세요, 타세요. 지금 두 개 타요.
별 기둥으로 이동.
세, 어, 네, 두 개, 세 개 타요.
사,
타요, 하나.
스키드로 초록.
여기 있잖아.
노빠꾸 빨강. 스키드로 보라.
사, 삼, 이,
노빠꾸. 스키드로 노랑. 노빠꾸 초록. 나.
보스 도발.
초록색.
녹색.
바닥 조심하세요.
하나 더 불러야 돼요.
다른 분도 파랑색.
노빠꾸도 불러요. 둘 다 파랑이래요.
둘 다 파란색.
내려, 내려, 내려.
웜홀 칠 폭탄.
웜홀 웜홀 와요, 웜홀 와요.
칠 폭탄이에요. 칠 번. 칠 번 자리 이동.
해제.
심라 빨리 당겨줘요.
그 다음 이동.
심라 땡기고 달려요. 오, 씨, 거대화 조심. 양폭 피해요, 양폭 피해요, 양폭 피해요.
피해요.
양폭 안 맞으면 돼요. 제, 지금 제일 좋아요.
내려오면
노, 노빠꾸 전부 넣으면 되고. 네.
다리 잡고 러스트. 전부 넣고. 전부.
블러드.
러스트.
제가 북 써드릴게요.
충격파.
대포 피해요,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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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그래서 탱이 맞아서 괜찮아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일 폭탄이에요.
보스 도발.
이거 천폭 되는데.
바닥
하세요.
천폭 써서 밀어요. 네.
동굴 기둥으로 이동.
폭탄 가세요.
사, 삼, 이, 일.
당신에게 순간
웜홀. 다 피할 준비, 다 피할 준비해요.
도망치세요.
다 피할 준비, 다 피할 준비. 해제 넣어요.
신라, 신라 땡겨줘요.
충격파.
어, 윤회하면 돼요.
대포 좋아요.
유리님 전부 할게요. 이따가. 지금 기둥 뒤에 있거든요.
전 못해요. 저는 못해요.
보스 도발.
제가 할게요.
삼, 이, 일.
이 폭탄이에요. 그냥 아무 때나 솔직히 가도 돼요, 이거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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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똑같이 가야죠. 똑같이 가요. 똑같이 가요.
전부 중.
유리님 전부하고 빨리. 네.
도망치세요.
좋아요.
사, 삼, 이, 일.
폭탄 대상, 아, 폭탄 대상.
보스 도발입니다.
밟지 마시고.
아, 제발, 제발.
타요.
진짜 좀만.
어...
계속해요, 계속해, 계속해.
감사합니다.
했어요. 이거 누구야?
불러요.
Seven님 보라, 보라. Seven님 보라.
님 녹색.
Seven님 노랑.
님 빨강.
Seven님 초록.
님 노랑. 우리 둘밖에 없어요.
네, 나와요.
공생기 아껴요. 묻은 거 다 내려찍게 됐을 거예요.
삼폭탄이에요.
한 폭탄 끝나고 본진 이동할 거예요. 피해요.
저 자리 삼폭탄.
어, 삼폭탄.
대포, 대포, 대포.
대포, 대포 있었어요.
먼저 가지 마세요. 먼저 가지 마세요. 먼저 가지 마세요. 얼마 끝나고 바로 나와요.
별이 좀 빨리 나오긴 했는데.
본진 와요. 다 피할, 다 피할 준비, 다 피할 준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도발해요.
생석.
생석 다 드시고. 웜홀 사폭탄이에요.
킬각이야, 어머, 이거 다 터지거든요?
웜, 웜홀 사폭탄.
진짜 좀 멀리 상계해봐. 그냥 다 피해, 다 피해. 폭탄 대상자만 있는 거 다 살려서 살리면 돼요. 폭탄 대상자만 살려. 폭탄 대상자.
폭탄 무조건 들어가요.
폭탄 대상자만.
폭탄 살려서 들어가요.
폭탄 대상자만 살려. 폭탄 대상자만 살려.
무적 있으면 키시고. 들어가서 죽어야 돼요. 들어가서 죽으셔야 돼요.
아니 저 해제 좀 해요.
저 변이 좀.
변이
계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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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
아...
가자.
해제를 안 해주시면.
조용히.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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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삼,
가자.
일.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아, 잡았어.
잡았다,
아, 씨.
나이스.
진짜.
와, 씨발.
진짜 망게임이야.
아, 걔 그지
진짜.